아, 우리가 같은 칩샷이라도, 어, 같은 칩샷이라도 당연히 이 코킹 방향으로 백을 하게 되면은요, 클럽 페이스는 열리면서, 열리면서 공은 더 뜨게 되는 칩샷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cocking and turn을 하게 되면은요, 볼은 조금 더 뜨게 됩니다. 한편으로 백을 하더라도 힌지 뒤로 빼게 되면 클럽 페이스는 닫히게 되고, 닫히게 되고요. 이때 치게 되면 hold, 예, cocking and hold가 아니라 hinge and hold를 하게 되면 피치샷과 같이 탄도는 더 낮아지고 더 많이 굴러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뒤로 빼보겠습니다. 조금 더 깃대 뒤쪽으로 조금 더 이제 굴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이것도 좀 알아주셔야 되는데요. 어떤 것이냐면, 자, 우리가 피치샷을 할 때도, 자, 여기가 이 너무, 자, 내리막길이라, 자, 우리가 피치샷을 할 때도 cocking and turn을 했을 때에는 볼이 조금 더 cocking and turn을 하게 되면 볼이 더 뜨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같은 피치샷이라도 힌지로 빼서 힌지로 빼서 볼을 치게 되면 hinge and turn을 하게 되면 볼은 탄도는 더 낮아집니다. 자, 이와 같은 그 같은 원리거든요. 칩샷에서도 조금 더 떠가서 탁 서는 요런 칩샷과 조금 더 낮게 굴러가서 길게 가서 쓰게 되는, 홀 근처 뒤에서 쓰게 되는 요 hinge and hold, hinge and hold를 이제 하는 이 원리하고 같은데요. 다만 칩샷에서는 cocking and turn이라는 게 없고 hinge and turn이라는 게 없고 그냥 holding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cocking을 하더라도 holding 해주시고 돌지 마시고, 물론 피치샷처럼 많이 많이 돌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예 그 돌지 말라는 뜻은 아니고 상대적으로 피치샷처럼 cocking and turn처럼 이렇게 body turning을 많이, 어깨 turning을 많이 해주지 마시고 최대한 이 손목을 돌리지 마시고 그대로 이 유지를, 이 오른손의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 힌지된 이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나가시라는 뜻입니다. holding이라는 거는 약간의 오르막인데다가 약간의 뒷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ocking and turn을 하게 되면 러닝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예, 탄도도 약간 chipping 치고는 높고 러닝의 양도 적기 때문에 이렇게 뒷핀이거나 약간의 오르막 핀일 때는 hinge and turn을 해주시게 되면 조금 더 많이 굴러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cocking and turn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서셔서 조금 더 퍼팅 형태로 클럽의 이 각도를 세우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자연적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빼게 됩니다. 안쪽으로 빼게 되고 조금 더, 조금 더 타겟 방향으로 나의 이 샤프트가 안쪽으로 뺐다가 타겟 방향까지 이렇게 돌려주셔야 됩니다. 예. 자, 그래서 cocking and turn보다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클럽의 샤프트를 세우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안으로 빼서 그대로 가는데 중요한 거는 나의 이 샤프트가 반드시, 어, 타겟을 바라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굴러가서, 예, 조금 더 올라가죠. 예, 이렇게. 자, 이런 경우에는 지금 현재 cocking and hold보다는 hinge and hold를 하는 게 좀 더 유효한데요. 왜냐하면 약간 오르막의 뒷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쪽으로 빼주셔서, 안쪽으로 빼주셔서 좀 더 홀딩을 해주시면 볼이 조금 더 cocking and hold보다는 조금 더 많이 굴러가게 됩니다. 예, 부딪혀서 앞에 있는 볼에 좀 부딪혀서 굴러가다 말았는데요. 아, 이렇게 조금 더 깃대에 굴러, 굴러가는 양이 조금 더 비율이 높습니다. 예, 높고, 어, 특히 이제 우리가 뒷핀이나 이렇게 약간 오르막 그린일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chipping을 할 때 너무 짧은 거예요. 예, 너무 짧, 짧다는 거는 탄도가 너무 높거나 쓸데없는 백스핀이 먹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우리가 hinge and hold로 이렇게 치셔가지고 조금 더 캐리보다는 러닝의 양을 조금 더 굴러가는 그런 거리를 좀 더 확실하게 확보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하나만 더 쳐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cocking and hold보다는 뒷핀이기 때문에 hinge and hold로 한번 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Hinge and hold. 아유, 또 부딪히네요. 그래도 확실하게 뒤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hinge and hold. 조금 더 뒤로, 아, 또 부딪히네. 어쨌든 조금 더 이렇게 굴러, 부딪혔지만 굴러가다가 핀으로 이렇게 돌아서 접근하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 이와 같이 칩샷도 우리가 약간 미세하게 cocking and hold를 쳐줄 거냐, 자, 약간 열면서 코킹 방향으로 쳐서 이렇게 탄도를 확보를 하고, 조금 더 chipping이지만 어, 캐리하는 거리가 길고 러닝하는 거를 좀 짧게 할 거냐, 아니면 hinge and hold를 써서 자, 캐리하는 건 좀 더 짧게 하고 탄도는 낮추면서 좀 더 러닝을 길게 할 것이냐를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게 있습니다. 뭐냐면, 아, 그거야 뭐 샌드 웨지로 할 거면은 어프로치 웨지로 하고, 어프, 어프로치 웨지로 할 거면 피칭으로 하면 되지요. 아, 물론 맞습니다. 예, 맞고요. 맞습니다만 항상 우리가 제가 늘 강조합니다만 클럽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 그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연습을 하는 게 훨씬 더 장차 골프를 잘 칠 가능성이 훨씬 높, 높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타이거 우즈나 필 미켈슨 같은 경우는 삼십 개 이상의 이런 어프로치 기술을 쓰고 있다고 하는 얘기가 있죠. 그만큼 우리가 최소한도 러닝 어프로치에서 이 기술을 한 네 가지, 칩샷에서 한 네 가지, 그 다음에 피치샷에서 한 네 가지, 그 다음에 로브샷에서 한 네 가지, 그래서 사, 사, 십육, 삼십 개는 넘, 넘어가지 않더라도 적어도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 정도의 이 chipping, 피칭, 로브샷 이 기술을 기본적으로 조금씩은 달리하면서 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장차 골프 스윙에 대해서, 특히 어프로치에 대해서 우리가 감각적으로 이해를 하고 이 환경마다, 나에게 주어진 환경마다 이걸 달리 해석하면서 창조적으로 이거를 끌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프로치는 무조건 창조입니다. 예, 창조. 이 창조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로직, 우리가 로직, 기본적인 로직, 이 논리성, 그 다음에 과학성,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기만의 치는 방식을 적어도 뭐 네 개의 그런 어프로치 샷에서 적어도 세 개씩, 그러면 백 번 양보해서 세 개씩, 그러면 사, 삼십이, 열두 가지는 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 후에, 그 후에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은 자기의 그 메인 웨지, 예, 주로 사용하는 웨지 외에 좀 더 로프트를 달리해 가면서 이제 연습을 해주시고, 그 이전에는 자기의 메인 웨지가 있을 겁니다. 많이 쓰는 웨지. 이 웨지를 가지고 같은 칩샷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를 지형, 환경에 따라서 달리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어, 도움이 되실 거고, 어, 장차, 어, 골프 그 실력을 향상하는데 많은 참고사항이 될 겁니다. 자, 고양아, 일로 와.
자, 즐거운 명절 되시고, 어, 행복한, 어, 명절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음. 자.